고정세공 치대맨 반지에다가 이제 피해량 벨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률은 약 30% 갑니다. 3, 2, 1. 치댐에 피해량 중요하지. 이거 개 중요하지. 가보자. 갑니다. 가자. 30%. 자, 확률은 약 30%. 30% 도전 갑니다. 가요. 또 야, 가요. 와, 이게 이렇게 되네. 와, 이게 이렇게 되구나. 오프 3 2 와, 와. 야, 이거는 와, 당연히 네. 실패네. <clears throat> 세공입니다. 고정 세공이고요. 자, 즉사에 반격 20% 도전합니다. 일단 10% 끼고 있는데 되겠, 10%가 반격하겠냐? 20% 가져야지. 20% 바로 가자. 3, 아, 제발. 2, 제발. 1. 오. 세공 가요. 뛰어. 똥 똥 똥. 야, 바로 오픈 가자. 와, 지렸다. 개지렸다. 오픈. 3 2 1. 역시 법에. 네. 아, 이게 안되네. 일단 뭐 10%도 반격 잘해, 솔직히 말해서. 그 10% 차이 솔직히 없어. 인정? 10% 차이 솔직히 없어. 인정?
정지후입니다님 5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정지훈님 50개, 뭐 잘했다고 50개를 뱅가이 고맙습니다.
수고했어요. 키읔키읔.
아이고, 아래요? 세공입니다. 자, 치댐의 불사세공. 자, 불사세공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제발.
쳐, 제발 불사, 제발. 와, 20% 확률 무빙이 할 수 있을지. 치댐에 불사, 제발 가요. 갑니다. 땅, 땅, 땅. 주인! 주인, 괜찮다고? 아이고, 주인, 괜찮. 아, 주인, 리첼 감사하대. 아, 주인 뭐냐. 미안하게 더 미안하네. 아래요!